한편으로는 정말 여러분들이 다 직업 있으시잖아요. 저도 지금 유튜버가 어떻게 부업이 됐는데 AI가 어떻게 하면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아니면 AI가 어떻게 하면 내 직업에 위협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뭐 내년 내후년이면 이 유튜브도 정말 이 AI라든가 AI가 만들어내는 그런 영상들 이런 것들이 많이 대체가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도 쇼츠 같은 거 보면 이거 사람의 손길이 하나도 안 닿아 있는 그런 쇼츠 그런 게 느껴지거든요. 스크립트도 그렇고 읽어주는 목소리도 네이버 클로바 같은 거 쓰고 있고 영상도 어디서 따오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정말 영상을 너무 쉽게 뚝딱 그렇게 만들어져서 올라오는 것들이 되게 많이 보는데, 사실 유튜브라는 것도 굉장히 노동집약적인 산업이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스크립트 같은 모든 걸 다 AI가 해주면 정말 그냥 자동이죠, 자동화. 그래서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AI로 만든 영상들을 쥐잡듯이 잡아가지고 노란 딱지를 계속 붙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저는 이 얘기는 뭐 작년부터 이야기 들었던 거니까. 그래서 유튜버들도 AI를 잘 사용하는 유튜버들, 이런 사람들만 남을 것 같아요. 못하는 사람들은 이제 도태가 될 것 같고, 제가 자주 보는 것 중 하나가 지식 채널 같은 거예요. 지식 채널. 뭐 궁금한 것들을 이렇게 싹 하나하나 설명해 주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진짜 지금 보면은 스크립트 다 챗GPT가 짜주지, 영상도 어디서 만들어 달아서 만들어 오지, 정말 유튜브 영상들을 너무 쉽게 만들 수 있는 세상이 돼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한 8% 정도 고점 대비로 빠진 거는 그냥 조정, 그냥 지나가는 조정이고, 그리고 대선 주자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거로 인해서 quant라든가 이런 쪽에서 헤지펀드 쪽에서 그래서 자동으로 이렇게 뭔가 좀 주식과 현금 비중을 바꾼 거죠. 불확실성이 늘어나면 일단 현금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시스템화가 돼 있는 게 이쪽이다 보니까 그래서 큰 의미는 없는 것 같다. 뭐 1989년도만 해도 그 당시에 quant 펀드들이 플래시라고 하거든요. 플래시? 그 엄청난 쇼크를 일으켜가지고 자동 매매라고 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문제를 일으켜서 블랙 먼데이가 일어났다는 게 정설이거든요. 89년도에. 지금 몇 년이야? 지금은 30년도 더 됐잖아요. 충분히 시장의 8% 정도의 이런 것들은 만들어낼 수 있고, 뭐 2020년도에 그 팬데믹 터졌을 때 그때도 유가가 마이너스로 갔던 것도 그런 자동 매매 마이너스 37% 갔었잖아요. 그런 것도 자동 매매에 quant 펀드들이 그런 자동 매매 이런 것들이 가장 큰 문제였죠. 그래서 저는 이제 티몬 사태를 쭉 보고 있는데 올 게 왔다고 저는 봐요. 알리랑 테무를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쓰잖아요. 뭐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던데요. 성장률을 보니까. 거의 우리나라 유통시장을 접수하고 있고, 올해 되면은 올해 말이면 이제 쿠팡, 네이버 쇼핑 다음에 알리테무 쪽 이쪽이 이제 치고 올라올 것 같고, 그렇다 보니까 그 아래에 이제 돈을 못 버는 적자 기업들, 특히 티몬은 계속 적자였거든요. 적자 기업들이 못 버티는 거죠. 현금 흐름이 막혀가지고 지금 저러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저는 뭐 CEO의 부도덕성, 뭐 폰지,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그거보다 그 전에 이제 경쟁력이 떨어졌고 알리랑 테무가 직접 이렇게 거래를 하는데 그 중간에 껴가지고 수수료 받고 또 중간에서 이제 셀러들이 거기서 또 수수료 같은 걸 먹고 마진 남기고 이런 것들이 오래갈 비즈니스들이 아니에요. 지금 노마드족들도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하는 친구들은 살짝 되게 힘들어질 수 있겠다. 그 사람들도 결국에는 한국으로 돌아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엄청나게 거세게 지금 알리랑 알리익스프레스랑 티몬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변화가 되게 큰 것 같아요. 모든 것들이 지금 다 변곡점인 것 같아요. 미국 대선도 그렇고 국내 산업들도 그렇고 미리미리 대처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AI 쪽은. 그리고 테슬라를 갖고 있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종목 1, 2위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숏커버 때문에 올라온 주식들은 다시 내려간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면 다시 내려가는데 뭐 실적은 계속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근데 그동안 올라왔던 거는 트럼프 트레이드죠. 트럼프 트레이드. 트럼프 때문에 올라왔던 거고 트럼프가 해리스한테 밀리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테슬라 주식도 밀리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이건 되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빅테크에 대해서 적대적이었던 트럼프였는데 근래 들어서 트럼프가 약간 좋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랠리가 있었던 거야. 허니문 랠리가 있었는데 해리스가 앞질렀대, 로이터에서. 그래서 <laughs> 다시 이게 다 내려가고 있는 거. 원래대로 내려가고 있다. 원래대로 돌아가고 있다. 뭐 이 정도 순, 그러니까 되돌림 같은 이 정도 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로보택시에 대해서도 약간 저는 비판적이었는데 지금 당장 로보택시를 한다고? 그런데 이게 10월 달로 미뤄졌는데 이것도 약간 석연치 않은 이유로 미뤄졌고 제가 볼 때는 몇 년 더 <laughs> 미뤄질 것 같아요. 지금 볼 때는 뭐 출시를 한다기보다는 이제 그냥 선 공개를 한다는 건데 뭐 약간 쇼케이스처럼. 근데 그것도 밀리고 있는 것 같고 뭐 밀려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좀 더 퀄리티가 좋은 로보택시를 만들어내면 그게 더 훨씬 좋은 게 아닌가. 사고도 적게 나고. 그래서 저는 테슬라를 투자하는 사람이라면은 오히려 그거는 뭐 좋게 봐도 괜찮겠다. 빠지면 더 사는 전략으로 10년 보고 <laughs> 무조건 10년 보고입니다. 테슬라는. 그렇게 안 하시면 진짜 너무 많이 흔들려요, 마음이. 안 그래도 지금 2021년 고점 대비로 반토막 났던 주식인데 얼마나 희망이 없어요. 좀 올라오려고 했는데 확 또 떨어지니까 12%씩 떨어지니까. 근데 정말 꿈을 먹는 주식이고, 그리고 저는 테슬라가 잘하고 있다 생각해요. 딱 한 가지, 모델 2를 포기한 거는 정말 내가 테슬라 주주였으면 진짜 짜증 났을 것 같아요. 그거 잘 만들어서 중국 애들이랑 붙었어야지. 근데 만약에 모델 2를 만들어냈으면 팀 킬이 될 수도 있어요. 팀 킬. 왜냐면 테슬라 자동차들이 모든 차들이 다 퀄리티가 좋잖아요. 근데 모델 2를 만들면 굳이 내가 모델 3나 뭐 모델 S나 뭐 다른 차들 X 뭐 이런 거 살 필요가 없네? 이런 생각을 사람들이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특히 Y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팀 킬 됐죠. 왜냐면 모델 3가 죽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모델 2가 나오면 Y 전 세계에서 가장 작년에 많이 팔린 차가 모델 Y인데 이거를 죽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모델 2는 저렴한 차인데 그 전체적인 마진이 약화된 거죠. 내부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모델 2를 안 만들겠다고 한 거고, 그에 비해서 중국 자동차 기업들 일단은 가장 큰 경쟁 상대는 BYD잖아요. BYD는 마진율이 상당히 좋아. 마진을 만들어내는 게 너무 좋아요. 저가인데도 불구하고. 그렇다 보니까 경쟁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든 거죠. 물량으로 승부를 내면 테슬라가 져요. 아무리 기가 프레스 찍어낸다 하더라도 BYD도 똑같이 기가 그 프레스 찍어내고 있거든요. 그 카피를 바로 했더라고요. 어차피 그 엄청난 6,000톤인가? 6,000톤짜리 그 프레스를 전 세계에서 만들어내는 기업이 이태리랑 그 중국밖에 없었대요. 그 테슬라 그때 한 얘기 들어보니까 어떤 분이 한국에도 있다고 하는데 약간 뭔가 기준 조건이 안 맞았겠죠. 만들긴 만드는데 뭔가 가격이 안 맞거나 뭐 약간 뭔가 좀 다르거나 그런 측면이 있었겠죠. 아무래도 잘 만들었으면은 삼성 SDI 그 배터리도 쓰잖아요. 테슬라가. 좀 썼겠죠. 근데 그 안 쓴 걸 보면 뭔가 좀 다른 것 같고, HBM 안 쓴 거랑 비슷한 거죠. 삼성 거, 엔비디아가. 지금 이제 오늘 7월 25일 한국 시간으로는 밤이거든요. 자정쯤 됐는데 이제 8월 달이면은 잭슨홀이 나오고, 잭슨홀은 매년 보면은 중요한 얘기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잭슨홀 제가 작년에 가봤거든요. 잭슨홀 어디였는지 기억도 안 나네. <laughs> 근데 가면 진짜 아름다운 곳이에요. 약간 스위스 느낌 난다고 해야 되나? 굉장히 산세가 약간 높은데 눈이 이렇게 싹 쌓여 있고 휴양지 분위기 나고 통나무 캐빈 호텔 막 이런 것들 되게 이쁜 데가 되게 많고 물가는 상당히 저렴하고 적어도 300불 이상부터 이제 호텔들이 시작해서 배낭여행객들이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묵기에는 좀 힘든 동네고, 또 그 잭슨홀 미팅이 일어나는 그 호텔도 엄청나게 비싸고 엄청나게 럭셔리한 호텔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상당히 크고 그 뒤에 배경이 너무 이쁘고 굉장히 좋은 호텔인데, 거기서 이제 며칠 동안 연준 위원장이랑 그리고 수많은 이사들이라든가 이 사람들이 계속 얘기를 하면서 약간 뭐랄까 MT? 회사로 치면 기업 MT? 워크샵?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면 뭔가 도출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심도 있는 대화를 하고 밤새 대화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큰 결정들이 나오고 큰 뭐랄까 컨센서스라는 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잭슨홀을 보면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매년 보면은 잭슨홀에서는 진짜 중요한 일이 나오는구나. 그리고 지금도 되게 시점상 공교롭게도 뭔가 변곡점이 있는 그런 상황에서 잭슨홀 미팅이 8월에 열립니다. 근데 보면 이제 뭐 당장 8월에 금리를 인하한다 뭐 이런 얘기는 없겠죠. 7월, 9월이니까 8월에 인하 안 하겠고, 뭐 9월에 인하를 하는 거는 저는 뭐 계속해서 말씀드렸듯이 당연한 거고, 그러면은 4% 초반에서 4% 깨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고, 왜냐하면 이제 금리를 인하하는 이제 신호탄이거든요. 한 번 내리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이제 내려가는 거니까 5%대 금리는 미친 거예요. 지금 야, 이 정도로 성장을 하고 있는 나라가 5%대 금리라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거고, 지금은 수많은 데이터들이 경기가 이렇게 썩 안 좋은 것들, 하단부터 안 좋아진 것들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방에서도 빅 컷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요. Big cut. Big cut은 뭐냐면 이제 금리를 자이언트 스텝처럼 이렇게 막 팍 내리고 막 이런 건 이제 빅 컷이라는데, 빅 컷은 진짜 뭔가 터졌을 때, 상업용 부동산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터졌을 때 이제 나오는 건데, 당장 빅 컷이 나올 가능성은 없는데, 우리가 지금 극단의 세계에 살고 있는 상황에서 늘 불확실성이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트럼프가 옐런을 별로 안 좋아해서 이제 자르지는 못하고 임기가 만료가 됐을 때 연장을 안 시키고 바로 이제 집으로 보냈거든요. 연장 안 시키면 집으로 가야죠. 그래서 이제 자기 말을 잘 들을 것 같은 교수 출신인 제롬 파월을 부른 거야. 그래서 이제 내가 너 저거 했으니까 뽑아줬으니까 너는 금리를 당장 내려야 돼. 알겠어? 라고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얘기했단 말이야. 근데 제롬 파월은 어떻게 했냐? 금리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금리 올리기 시작했어요. 나중에 막 뭐라 뭐라 하니까 조금 내리긴 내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선제적 보험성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내렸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약간 제롬 파월도 뭐 돈도 많고 곤조가 있는 사람이에요. 자기 재산이 뭐 1,000억, 2,000억 이 정도 하니까 뭐 꿀릴 게 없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제롬 파월은 너무 금리를 내리고 싶어하는 그런 상황인데 my way를 갈 것 같아요. 2026년 5월까지 임기가 있긴 하지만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my way를 가게 될 것 같고, 실제로도 그렇게 하겠다고 이번에 공표를 했죠. 연준 위원장과 연준 이사들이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선거 전에 내린다고 하더라도 지금 그걸 욕할 사람들은 없는 것 같아요. 뭐 공화당원들이나 욕하겠죠, 트럼프랑. 근데 안 내려가지고 정말 경기 침체가 엄청나게 와가지고 막 무너지고 막 망가지고 막 이러면 매크로가, 그러면은 엄청난 욕을 감수를 해야 되거든요. 엄청난 비판을 감수해야 되는 게 이제 제롬 파월이고 연준인데, 당연히 내릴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그렇게 내리기 시작한다고 해서 시장이 막 싹 좋아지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내릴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내린 거죠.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그거를 연준이 스스로 인정을 한 거니까. 그리고 빅 컷은 정말 엄청난 큰 시장에 충격이 있을 때 빅 컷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가장 최근에 빅 컷은 언제였냐? 팬데믹 때였죠. 팬데믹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와야지 빅 컷을 하지, 당장 빅 컷 할 건 없는 것 같고, 아무튼 간에 잭슨홀이 진짜 정말 중요해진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장단기 금리차에 대한 질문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특히 이제 단기물이 가격이 이제 좀 비싸진 거, 근래 들어서 그러니까 금리가 떨어지기 시작한 거죠. 왜냐면 당장 금리 인하가 임박했기 때문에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사실 장단기 금리 역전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경우에서 생기냐면, 시중에 신용경색이 일어났을 때 돈이 막 모자라는 거야. 막. 사람들이 돈을 갖고 있는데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일단은 돈을 막 이렇게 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 빌려줘. 그러다 보니까 돈이 급한 쪽들이 돈을 못 구해가지고 막 그런 상황일 때 그 장단기 금리 역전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볼 때는 단기 금리가 장기 금리보다 낮아야 되죠. 그러니까 장기가 더 비싸야 되죠. 그렇죠? 상식적으로 볼 때. 근데 이렇게 됐다는 얘기는 당장 돈을 구하기가 지금 힘들기 때문에 그 돈의 가격이라고 할 수 있는 금리가 이제 치솟는 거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단기적으로 신용 경색이 있어. 돈을 못 구해. 그런 상황 때문에 생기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문제가 생기긴 생기는데, 근데 이번에 팬데믹 이후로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일어났던 이유는 뭐냐면 물가가 너무 많이 오른 거예요. 그래서 단기 금리, 기준금리를 올린 거예요. 그래서 올라간 거예요, 이게. 기준금리가. 그렇다 보니까 이게 역전이 돼버린 거죠. 뭐 경기가 안 좋아서 된 게 아니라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역전이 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볼 때는 이게 뭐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10년, 20년 간 게 아니라 결국에는 10년 안에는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결국에는 금리도 내릴 거 아니에요. 인플레이션이 잡히면. 그러니까 10년 금리는 단기 금리보다 낮은 거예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고. 근래 들어서 텀 프리미엄 얘기를 많이 하는데 텀 프리미엄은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를 되게 대단한 것처럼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렇게 된 상황에서 이게 올라가면 이제 텀 프리미엄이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은 이렇게 된 상황에서 얘가 먼저 금리가 단기물이 내려가잖아요. 이게 정상화되는 현상이거든요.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기 때문에 단기 금리가 내려가는 거잖아요. 이거는 정말 정상적인 현상이라 저는 봐요. 그래서 지금 뭐 장단기 금리 역전 이후로 18개월 이후로 뭐 경기 침체가 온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지금 상황이랑 전혀 다른 거고, 지금 역전이 된 지가 지금 2년이 넘었는데 <laughs> 아무것도 안 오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은 좀 다르게 보셔야 되는데, 그냥 일단은 현상적으로 이러한 현상이 있다라고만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걸 좀 깊이 스터디를 해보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오랜만에 인사를 드렸고요. 이제 내일 정도에 이제 브라질 떠나니까 4개월 만에 떠나는데, 브라질이란 나라는 정말 뭐랄까 너무 제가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진짜 4개월이 있었는데 이 나라를 떠나려고 하니까 발길이 안 떨어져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이과수 국경, 파라과이 국경에서 파라과이, 아르헨티나, 여기 브라질 국경이 딱 이렇게 세 군데가 이렇게 맞물려 있거든요. 여기서 브라질 못 떠나고 있어서 지금 5일째 여기 있는 거고요. 근데 내일 떠나긴 떠나야죠. 이제 파라과이 가서 한식도 먹고 싶고, 파라과이가 1세대 1970년대 농업 이민을 받아들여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사시는데, 뭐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니지만 한국 분들이 많이 사시는데, 그분들이 그 나라가 물가가 저렴하기 때문에 한식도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김밥 천국 수준의, 한국의 김밥 천국 수준의 그런 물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원래 여기서 브라질에서 한식 먹으려면 15,000원에서 25,000원 이렇게 먹어요. 제육덮밥 기준으로 볼 때는. 그러니까 매일 먹기에, 매일 매 끼마다 한식을 먹기에는 좀 부담스럽죠. 근데 파라과이는 좀 너무 사랑스러운 그런 곳이라서 그 여행자들의 성지 같은 곳입니다. 한식의 성지, 남미에서 성지 같은 곳이고. 그래서 이제 파라과이에서는 잠깐 있을 것 같고요. 아마 아르헨티나 넘어가면 아르헨티나에서 아마 독거투자일지 또 인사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때 또 시황 잘 정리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